자, 기사를 보면은 휴마시스 인수한 남궁경 회사가 진단키트 사업에 매진을 하겠다라고 되어 있어요. 여러분들 지금 엔터를 갖다가 진행을 했었던 상황, 그리고 미래아인지에는 또 다른 사업이거든요. 그걸 했던 사람이 진단키트를 하겠다라고 하면 사실상 형평성이 맞지가 않죠. 그리고 여기 이 법인 아티스트 코스메틱을 통해 가지고 650억에 사들였다라고 하는데 아마 탈세 대상은 여기에 추정이 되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런데 이 휴마시스가 실적이 악화되어 있는 빌리언스에게 자금을 투입해가지고 휴마시스 주주들이 분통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되어 있죠. 날짜가 25년 7월 21일입니다. 휴마시스가 그 코로나 시기 때 진단키트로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. 그전에는 계속 적자였거든요. 근데 진단키트 수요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당연히 뭐 가격 자체도 높게 받고 이익이 많이 나는데 그 이익을 갖다가 최대 주주가 배당금으로 주질 않았어요. 그러니까 주주들이 막 몰려가지고 최대 주주를 압박을 했죠. 액트라는 이 소액주주단체, 이게 사실상 좀 문제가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여기를 갖다 통해가지고 대주주를 압박하니까 대주주가 그냥 여기 쏙 팔고 나간 겁니다. 그냥 세력지도에 있는 종목들한테 야, 난 모르겠으니까 니들이 그냥 나한테 로열티 주고 니들이 알아서 경영을 해. 이렇게 되니까 이제 남아있는 유보금은 주주에게 환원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쓸데없는 데 쓰이는 거죠. 어쨌든 빌리언스에게 가는 건데 날짜가 7월이라고 말씀드렸죠. 근데 보면은 6월 26일 날 이 빌리언스가 돈이 없어가지고 휴마시스한테 돈을 받았는데 비트맥스라는 관계사인 이제 딥마인드에게 지분을 갖다가 이렇게 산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어요. 돈이 없다라고 하면서 그 돈을 수혈하기 전에 다른 회사에게 M&A 자금을 집어넣은 정황이 있는 거죠. 세력지도들은 항상 이렇습니다.